나 이번 주에 케이 공팔일 편 타고 여행 간다. 어, 너 뉴욕 가는구나. 잘 다녀와. 어, 어떻게 알았지? 너가 힌트를 줬는데 편명만 알면 어디로 가는지 다 안다고.
탑승권이나 공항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이렇게 생긴 항공기 편명. 전 세계 어느 공항을 가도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목적지마다 부여되는 일반적인 번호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에 숨겨진 규칙과 비밀이 있다고요? 오늘은 항공기 편명과 관련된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칼톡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항공기 편명은 two letter code와 최대 네 자리의 일련 번호로 구성됩니다. 그중 케이이는 대한항공의 고유 코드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아까 본 편명을 살펴보면 숫자가 네 자리가 아니라 세 자리인 것을 볼 수 있죠. 사실 이 사이엔 숫자가 하나 숨어 있답니다. 흔히 우리가 타는 여객기는 첫 번째 숫자가 영 또는 일이라 국제선 전광판에서는 영이 생략된 항공기 편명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전광판에서 보이는 특이한 규칙, 인천공항 출발 기준으로 대한항공 미국행 여객기 편명은 영, 일본은 칠, 유럽은 구로 시작한다? 맞습니다. 편명 맨 앞자리는 대한항공이 각 지역별로 부여한 고유의 숫자입니다. 숫자만 봐도 대략적인 목적지를 알 수 있죠. 이천이십사 년 삼월 기준으로 여객기 편명을 보면 일부터 구십구는 미주, 사백부터 사백구십구 및 육백부터 육백구십구는 대양주 및 동남아, 칠백부터 칠백구십구는 일본, 백부터 백구십구, 팔백부터 팔백구십구는 중화권, 구백부터 구백구십구는 유럽편을 의미합니다. 천일부터 천구백구십구는 국내선이며 이천일부터 이천삼백구십구는 김포 및 지방에서 출발하는 국제선 항공편입니다. 또한 일반 승객들이 접하기 어렵지만 항공화물 분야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에게는 친숙한 대한항공 화물기 편명의 경우 이백 번대는 미주, 삼백 번대는 동남아 및 중국, 오백 번대는 유럽, 대양주, 일본 지역 화물 항공편에 사용됩니다. 그리고 편명을 잘 살펴보면 인천공항 및 김포공항에서 출발하면 끝자리가 홀수, 국내 지방공항 및 해외공항에서 출발하면 끝자리가 짝수로 지정되어 같은 노선의 경우 해당 편명 끝자리로 출발지를 쉽게 확인할 수 있답니다. 맨 앞자리 공, 일 그리고 이외에도 이천구백일부터 이천구백구십구 번호는 국제선 항공기 정비와 이동을 목적으로 한 공수비행을 나타냅니다. 삼천과 오천 그리고 칠천대 번호는 codeshare로 항공사 간 제휴를 통해 상대 항공사가 실제 운항하는 항공편에 대한항공 편명이 부여되는 노선을 뜻합니다. 팔천대 번호는 항공 수요가 집중되는 기간에 임시로 국제선 공급량을 늘리기 위한 항공편에 부여됩니다. 마지막으로 구천대 번호는 무엇일까요? 여행사 등 전세자가 대한항공 항공기를 일정 기간 임대하여 운항하는 편명, 즉 전세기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자, 이제 항공기 편명에 대한 공부가 끝났으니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케이 공이삼 편은 정답! 인천공항에서 출발해 샌프란시스코로 향하는 대한항공 항공편. 케이 팔삼사 편은 정답! 중국 선양에서 인천공항으로 들어오는 대한항공 항공편. 케이 오구이오 편은 정답! 인천공항에서 출발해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으로 향하는 대한항공 codeshare 항공편. 어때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일반적인 편명은 알겠는데 문제는 한 커뮤니티에 올라온 게시글. 항공기 편명 뒤에 영어가 붙는 건 무슨 의미예요? 가끔 편명 끝에 알파벳이 붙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기상악화로 지연된 항공기의 경우 delay의 D가 편명 끝에 붙어 그날 정시 운항하는 항공편과 구분하기도 하고, 정비 입고를 위한 페리 운항편은 F, 정비 후 테스트 운항편의 정비를 뜻하는 maintenance의 M을 사용합니다. 이처럼 항공사들은 공통적으로 같은 노선이나 시간대, 콜 사인 혼동 방지를 위해 항공사 간 유사한 편명도 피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치 사람 이름을 작명할 때처럼 편명 하나에도 발음이 어렵거나 이미지가 좋지 않은 숫자는 지양하는 등 고객에게 보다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신중하고 세심한 노력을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재밌는 점은 항공사마다 편명 일이 가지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편명 일이 붙은 항공기는 그 항공사의 대표 노선이라는 사실. 특히 대한항공의 공공일 편은 대한항공 최초 미주 정기여객 노선이라는 자부심 있는 편명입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이 년 사월 십구일 서울 엘에이 노선에 공공이 편명을 붙여 운항을 시작. 구십 년대 초반부터 이천십삼 년 중반까지는 공공일 편으로 서울, 도쿄, 엘에이를 운항하였으며 이후에는 인천, 도쿄, 호놀룰루 노선으로 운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형화된 편명뿐만 아니라 대한항공에서는 지난 이천십일 년 유월 십칠일 에어버스 삼팔공 항공기가 처음으로 투입된 노선의 편명은 케이이 삼팔공, 서울 올림픽이 열렸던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에는 그리스 올림피아 헤라 신전에서 채취한 성화를 제주도로 수송하는 항공기 편명을 케이이 일구팔팔로 짓기도 했답니다. 특별한 기념을 위해 편명을 변경하는 경우도 종종 있어 앞으로도 어떤 기념비적인 항공기 편명이 나올지 기대되지 않나요? 단순한 숫자의 조합이지만 많은 정보가 담겨있는 항공기 편명. 이제 편명만 봐도 이 항공기가 어떤 목적으로 운항하는지 또 어느 지역을 향해 날아가는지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겠죠. 대한항공은 항상 여러분들의 여행이 안전하고 편리할 수 있도록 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한항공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즐거운 여행으로 기억되시길 바랍니다.